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두 번째 휴전 합의 핵심은 흑해에서의 무력 사용 중단입니다. 양측 중재에 나섰던 미국은 합의 사실을 알리며 흑해에서 안전한 항해를 보장하고 무력 사용을 배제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일주일 전 30일간 에너지 인프라 시설 공격 중지 합의에 이어 흑해로 휴전 범위가 확대된 겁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끼고 있는 흑해는 밀과 옥수수 등 곡물 수출국인 두 나라의 주요 수출 통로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경제적 타격을 최소화하겠다는 양측의 공감대가 만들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견도 적지 않습니다. 러시아는 휴전 이행 전 농산물 수출에 대한 서방 국가들의 제재 해제를 조건으로 내걸었습니다. 이로 인해 휴전 발효 시점도 양측이 엇갈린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Якщо ми бачимо, що хтось порушує, ми вважаємо, що ми звертаємось по всіх наших лініях до американської сторони. страни. Цю весіндерені бангабієдеге, лосаєсвони, біґуґі, бібунрук, до сакепузана кутаку урясніта.